디퓨저 박스를 찾고 계신가요? 그 중에서도 특별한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는 가노포 가오루다마 선카사카 마치 교토 훈옥당 백일은 여러분의 공간에 자연스럽고 우아한 향기를 더해줄 최고의 선택입니다.
Artlist dot I O.
이 디퓨저는 일본 교토의 전통과 현대적인 감각이 어우러져 섬세한 향기와 아름다운 디자인이 조화를 이루어 집안이나 사무실 어디에 두어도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만들어줍니다. 은은한 향이 공간을 감싸며 스트레스를 해소하고 심신의 안정감을 선사하는 이 제품은 일상의 작은 사치를 더하는 완벽한 아이템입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자연 친화적이면서도 세련된 디자인으로 어떤 인테리어와도 잘 어울리며 사용하기 간편해 누구나 쉽게 향기를 즐길 수 있습니다. 집들이 선물이나 소중한 사람에게도 추천하고 싶은 감각적인 디퓨저 박스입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